이름은 헛되이 전해지지 않고 이름과 실지가 똑같다. 특히 탤런트들, 가수, 연예인들의 그 이름 났는데 그 이름이 전해진 것이 헛되지 않는다. 그런 말입니다. 그리고 그 사람들의 겉모습이나 실제 일어난 일이 똑같다. 그런 말을 할 때 명불허전 명실상부라는 말을 씁니다. 명불허전, 명불,
이름 명 아니 불.
허전.
빌 허 전할 전.
그 사람의 이름 난 것이 헛소리가 아니다. 명실상부.
이름 명 열매 실 서로 상 부합할 부.
그 사람의 이름과 그 사람이 행동하는 것이 조금 더 틀림없이 똑같다. 명불허전 명실상부. 탤런트나 가수 또는 연예인들, 학자들 이름이 명성이 막 떨쳐지는데 그 명성이 헛소리가 아니다 할 때 명불허전이라는 말을 쓰고, 또 그 사람의 이름과 실제 행동이 똑같을 때 명실상부라는 말을 쓰죠. 명불허전 명실상부. 지금까지 사색명상 198번째 시간이었습니다.